저 멀리서 들리는 바람소리 내 마음에 쓸쓸함 같아. 사랑하는 그녀의 마음속에 내 마음을 적셔보내. 두 눈가에 흐르는 사랑의 꿈 내 사랑을 고백하리.
여기까지가 가사예요. 이런 노래는요, 가사 부분이 굉장히 길지요. 이럴 때는 어떻게 되느냐, 가사에서 쇼부를 쳐야 돼요. 여기서 완전히 가사를 다 들려주는 게 한편의 가요, 한편의 가곡, 한편의 그냥 서사시예요. 그죠? 그러면 저 멀리서 들리는 바람소리 내 마음의 쓸쓸함 같아. 사랑하는 그녀의 마음속에 내 마음을 적시어보니 두 눈가에 흐르는 사랑, 내 사랑을 고백하리. 여기까지 가사를 들으면 이제 다 뿅 가는 거야. 근데 요들이 좀 미흡했다? 안 들려. 요들이 또 좀 다르거든요. 이런 다른 패턴의 요들을 한번 보고 아, 다 좋아. 그러니까 이승현 씨가 이제 연습해가지고 이거 어디 가서 부르잖아. 이번 연말에. 다 가는 거야. 완전히 뿅 가는 거예요. 여자들은 가사만 바꿔요. 그녀의 마음속에 대신에 그대의 마음속에. 승현 씨가 그녀를 불렀어. 뿅 갔어. 승형 씨가 가서 그대를 불렀어. <laughs> 더 뿅 가는 거야, 완전히. 예. 가사만 바꾸면. 그래서 이런 노래는 내가 아무래도 요들은 조금 미흡한데 난 노래가 자신 있어. 노래방 가면 내가 대장이야. 가요 잘 불러. 내가 성악 발성을 했어. 나름 내가 노래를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런 노래가 유리합니다. 앞에서 쇼부를 칠 수가 있거든요. 감정을 넣어서 다시 한번 가사를 보면서 감정을 넣으셔야 돼요. 그 옛날을 생각하시면서
저 멀리서 들리는 바람소리 내 마음에 쓸쓸함 같아. 사랑하는 그녀의 마음속에 내 마음을 적셔보내. 두 눈가에 흐르는 사랑의 꿈 내 사랑을 고백하리.
2절 온 천지가 하얗게
온 천지가 하얗게 눈에 덮여 눈길에서 미끄럼할 때 난 그대 따뜻한 손을 잡고 앞에서 들어주리. 흰 눈처럼 순결한 마음으로 영원히 사랑하리.
마지막 부분이 영원히 사랑하리. Forever. 그죠? 영원히 사랑하리. 오늘까지 하고 싶어. 내일은 안 하고 싶어. 우리 선생님 그렇지 않아요? 네? 근데 영원히 사랑하리.
여운을.
이 여운이 있어야 돼요. 사랑하리. 너나 해라 이씨. 응? 이게 뭐냐? 바운딩이에요. 야, 축구 잘하대. 저는 그날 수업하느라고 후반전만 봤어요.
아,
나는 진짜 전반전, 아니 후반전이 아니고 연장전.
어,
전후반전 보신 분 존경합니다.
어, 끝까지 다 봤어요.
세상에 다 봤어?
아, 네.
다 보신 분.
어, 정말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와, 얼마나 힘들었을까? 어떻게 0대 0이 뭐야?
아,
얼마나 힘들었을까? 난 그 생각을 하니까는 정말 삼가 조의를 표하고 싶어요. 저는 연장전
이승우. 예.
이승우가 뭐 슬그머니 하다 땡 치고 거기서부터 봤어.
예. 아, 아, 좋았겠다, 진짜.
아이고 귀엽대. 올라가서 이건 또 뭐야?
네. 아, 그러니까요.
그 일본 그 간판 위에 올라가서 또 치대.
아, 그래, 맞아요.
예. 그래서 참 축구를 잘하더라 이거죠. 근데 축구는 공이 이렇게 굴러다니잖아. 바닥에서.
음,
그런데 언제 효과를 발휘한다? 빵 뜰 때.
음,
헤딩을 빵 친다든가 빵 쳐가지고 탁 꼽을 때. 여기 뜰 때 효과가 발생하거든요. 주로 땅볼로 하는 건 굉장히 기술이 필요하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땅볼은 에너지가 그냥 공에 탁 들어가지고 꽂아야 된대.
음,
그래가지고 꼼짝 못하게 골키퍼가 절대로 못 막게 하는 건 땅볼이래요. 근데 이게 너무 힘들다. 왜? 발이 이렇게 하면 공이 어떻게 돼? 뜨게 돼 있잖아. 땅볼은 어떻게 할겨? 그래서 히딩크가 연습을 많이 시켰다는 얘기를 전에 전에 들었는데 노래는 똑같아요.
음. 빵.
뜰 때 요게 효과가 발생하는 거야. 이요. 이제 영원히 평면이 아니야. 영원히 사랑하리.
선생님, 제가 듣기로는 리에서 자꾸 리로 들리는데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의도하고?
아니요.
아, 그럼 이로?
괜찮아요. 이로 불러야 돼요.
아, 그래요?
근데 내가 두성을 알려드리는 거야. 요들에서 필요한 게 흉성과 두성 두 가지라 그랬어요. 그럼 내가 할 줄 아는 게 두성이란 말이죠. 두성을 활용할 수 있어요. 근데 처음에 리와 마지막에 리가 소리가 달라요.
그죠? 소리의 색깔을 변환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런 건 언제 연습을 한다? 가요, 뭐 노래, 뭐 동요, 가곡 이런 다른 노래 부를 때 많이 가사를 통해서 연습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그렇게 하셔야 돼요. 요들은 요들일 뿐이에요. 가사는 천의 목소리로 표현을 해야 된다. 늘 하는 얘기거든요. 이런 노래 같은 경우는 bounding 해줘라. 그래야지 금메달이다. 아, 이번에 우리 또 김자인 선수 했었지. 야, 우리 박수 한번 드십시오. 맞아요. 네, 정말 우리나라 대표 선수로 정말 이쁜 자인이가 난 너무너무 thank you야. 거기다가 또 그냥 축구는 세상에. 중요한 거는 모든 공이 bounding할 때 효과를 발휘하듯이 여러분들도 튕겨주셔야 돼요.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네.
영원히 사랑하리. 시작. 영원히 사랑하리. 그 다음에 리리어 이게 나오는 거예요. 요들 시작. 아까 쿠시오들 할 때 클로징하고 똑같죠? 요런 게 있기에 쿠시오들에다가 요 비슷한 걸 갖다 붙이는 거예요. 괜히 붙이는 게 아니에요. 창작은 모방에서 나오거든요. 그죠? 똑같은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들은 또 새로운 특징이 있죠.
네.
스타트가 두성이에요. 두성인데 자음으로 시작을 해요.
네.
이거 숨 과정에 이렇게 하셔야 되겠죠? 자, 다 같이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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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꺾을까요 말까요? 네. 자, 연습 잘하셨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오리 그러면 오리 한 마리밖에 안 돼요. 오르이 오리 오리. 결국은 두성에는 자음이 올라갑니까? 모음이 올라갑니까? 모음이 올라가야 돼요.
모.
결국은 요들은 모음과 모음의 꺾임이거든요. 자음과 모음은 꺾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오리가 꺾이느냐? 오르 하면 으로 끝났잖아.
네.
그죠? 오르. 결국 요들은 의 부분이 요들이라는 거예요. 다 같이 의, 의, 의. 근데 이 의에 뭐가 붙느냐? 오르가 붙는 거야. 오르 시작. 오르. 이거를 좀 빨리 하면은 오리, 오리. 더 빨리 오리, 오리. 그렇지. 그렇게 해서 매직이 만들어집니다. 매직은 뭐예요? 속도예요. 마술. 마술의 원리는 속도예요. 쓰리꾼의 원리는 속도. 네.
이때 필요한 건 뭐?
그럼 속도. 그렇지. 스피드. 쓰리꾼이 괜히 되나요? 손이 빠르니까. 우리는 남의 거 훔치려면은 열고 뭐 있나 헤집고 하다 보면 이제 끝나. 잡힌다 말이죠. 쓰리꾼은 그게 빠르거든. 샥. 안녕하세요. 뭐 슬쩍 벌써 그 사람 시계가 자기 시계가 뒤에 있어. 이게 쓰리꾼의 속도거든요. 마술이 바로 속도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나는 한동안은 야, 마술사들이 쓰리 하면 잘하겠다. 그랬더니 우리 하 교수라고 있어요. 마술과 교수예요. 굉장히 유명한 우리 학부형이면서. 그래서 내가 물어봤잖아요. 하 교수님, 우리 하 교수님 쓰리 한번 해보지? 에이, 선생님 왜 그러세요? 그런 얘기까지 했어요. 속도가 붙어야 돼요. 그럼 이 부분이 바로 속도가 붙어야 하는 마술적인 요들이 다 그 부분이에요. 어리, 어리, 속도가 붙어야 돼. 어리, 어리, 시작. 어리, 오케이. 어리, 시작. 어리. 아, 이거는 나도.
이거 상품바.
어디? 아니야, 상 저 안에 있어.
아래.
이건 상 못 써. 흔들흔들 해가지고. 큰 상 써야 돼. 큰일 나. 이거 상 쓰면 다 무너져. 어리, 시작. 어리. 그래서 이 리리 오리 딱 한마디예요. 몇 번 꺾었어요? 몇 번?
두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재밌다. 세 번. 두 번. 두 번. 몰라 번.
모르겠다.
생각 없어 번. 두 번을 꺾습니다. 어디를 꺾느냐면은 이거예요. 다 같이 시작. 그러면 쉬워. 시작. 이거 못 꺾으면 나가. 나가. 시작. 어디 시작.
여기 있어. 시작. 아이고, 계세요. 시작. 계세요. 어휴, 계세요. 시작. 불안하지? 나 쫓길까봐. 계세요. 시작. 어휴, 툭 계세요. 시작. 아유, 영원히 계셔도 돼. 시작. 나 뻥이잖아. 우리 김진 씨는 이제 요들 몇 번째지 오늘이?
세 번째.
이틀 배웠어. 이틀 요들 배운 실력 이 정도면 진짜 천재 아닐까? 자, 봐봐. 리로 머리로는 가슴이거든. 리오.
리오.
근데 그놈이 어디로 지나가냐면 코로 지나간대. 리오.
리오.
꺾였어. 있어.
네.
안 쫓겼어.
네, 감사합니다.
축하해.
네.
시작.
리오.
오케이. 계세요. 시작.
리오.
아유, 푹 계세요. 시작.
리오.
아유, 좋아요. 안 가셔도 돼. 시작.
리오.
웃으시면 더 계셔도 돼. <laughs> 아까 임명했지? 자, 승현 씨 시작.
리오.
아유, 됐어요. 왜 쫓겨날까봐 겁났나 봐. 완전히 지금 초긴장이야. 자, 우리 선생님 시작.
리오.
네, 우리 선생님 스페셜이니까 계세요. 자, 시작.
리오.
아우, 한 1년 계셔도 돼. 선배님 시작. 리오. 날 안 쳐다보죠. 시작. 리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리오 다음에 리가 또 나오잖아요. 리오 리. 리오는 되는데 오리가 어려워. 리오 리. 시작. 리오 리. 이번엔 잘라서 오리 오리. 이거 못 꺾으면 저녁 먹읍시다.
오리.
아유, 안 먹어야 되겠네. 잘 꺾네. 시작.
오리.
오케이, 시작.
오리.
오케이, 시작.
오리.
좋아, 시작.
오리.
오케이.
오리.
오, 세네. 시작.
오리.
오, 좋아. 오. 저 오리고기 좋아해? 오리고기?
네.
잘 됐다. 시작.
오리.
좋아, 좋아, 좋아.
오리 오리.
시작. 오리. 오리 귀엽지, 그지? 너무 이뻐. 시작.
오리.
좋았어. 이거 많이 좋아졌어요.
오리.
시작. 네, 시작.
오리.
머리소리 많이 올라가. 올려. 시작. 좋아, 좋아. 시작. 현옥이 언니. 네, 좋습니다. 선생님.
오리.
어이, 오리 같아.
나하고 같은 과예요.
자, 승현 씨, 시작.
조리부터 한번 들어보세요.
아.
잘했어. 잘했어. 자, 중요한 건 이 호마틀이라는 요들은요, 장음으로 시작돼가지고 오리라는 요들이 있고 굉장히 느낌에 이걸 어떻게 꺾지? 이런 걱정이 들 수 있는 노래예요. 그러다 보니까 안 꺾을 수도 있는 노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루리리 오리는 분명히 요들이다 가사다?
요,
요들이에요. 이거 가사 아닙니다. 네, 가사처럼 마구잡이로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브릴란테야. 이 요들은 정말 브릴란테 해야 돼요. 브릴란테의 기본은 뭐다? 1번 공기, 2번 공명.
공명.
울림이다. 울림이 있을 때 브릴란테해져요. 있어 보여. 아셨죠? 같이 차렷!
여들.
자, 이제 순식간에 자기소개 들어가겠습니다. 네, 전체가 보이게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여기서부터.
안녕하세요. 김숙경입니다. 갑자기 먼저 인사하게 돼서.
그렇지.
네.